안녕하세요, 하하아빠입니다. 며칠 전에 한번 소개해드렸었던 민락동 신축빌라를 다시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건 복층빌라였고요. 이번에는 복층은 아니고 방 네 개인 포룸 신축빌라입니다. 의정부에 현재 복층이 아님에도 포룸인 곳이 몇 곳이 있는데 지금 소개하는 이곳이 분양가가 가장 착하고 가성비가 좋아서 소개를 합니다. 의정부 경전철 송산역 도보 오 분 이내로 제대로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추후 칠 호선이 연장 개통되면 탑석역 도보 십 분 이내로 더블 역세권 위치로 들어가는 위치입니다. 칠 호선 역세권으로 들어가면 서울 출퇴근이 너무 좋아지고 특히 광진구, 강남구 쪽으로 빠르게 편하게 이동이 가능해서 메리트가 있는 위치입니다. 주변 생활권은 너무 좋고 학군도 좋고 살기 너무 괜찮은 위치예요. 한 개동 삼십 세대 십일 층 높이 건물이고요. 십일 층 중 십 층에 위치해 있는 로얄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딱 한 세대 남아있는 거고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삼십육 평형, 실평수 이십육 평 가량입니다. 분양가는 삼억 초중반대로 정말 착한 분양가고요. 인근의 호원동이나 의정부동의 쓰리룸보다 가격이 좋아요. 근데 방은 네 개, 크기도 더 좋으니까 가성비가 너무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입주금은 오천만 원부터 가능한데 혹시 더 적으시더라도 어떻게, 어떻게 맞춰볼 수 있으니 문의 주세요. 그럼 포룸 신축빌라 소개해 보겠습니다. 집 좋아요.
하하아빠티비.
의정부 포룸 신축빌라의 실내로 들어온 모습이고요. 우선 신발장이 엄청 크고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 색감이 이쁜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 포룸 신축빌라입니다. 거실 쪽을 보시면 우선 크기가 좋고요. 인테리어 너무 괜찮고 앞쪽으로 막힘없는 뷰도 너무 괜찮은 채광도 좋은 그런 정남향입니다. 그리고 천장에 실링팬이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시스템 에어컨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혀 막힘없는 남향이라 채광과 조망은 말할 것도 없죠. 그리고 이제 사 인용 소파가 들어갈 수 있는 소파 자리 쪽 벽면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티비를 두신다고 하면 대형 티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거실 주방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아파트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 디귿자형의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크기가 좋아서 식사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겠고요. 아래쪽에는 밥통과 전자레인지 자리, 그리고 수납 공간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색감이 너무 깔끔하고 이쁜 그 싱크대로 되어 있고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상부장 수납 괜찮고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맞바람 효과도 있고 주방의 환기에도 아주 괜찮습니다. 하부장 쪽도 이렇게 수납이 많고요. 냉장고 자리에는 김치 냉장고까지 두 대가 가능하고 수납 공간도 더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실 건 안방입니다. 우선 크기 좋고요. 색감이 거실, 주방도 인테리어가 좋았지만 안방도 괜찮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역시 막힘없는 채광과 조망이 좋은 그런 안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안방에는 이렇게 작은 드레스룸 공간이 나옵니다. 시스템, 시스템장이 있어서 어, 간단한 그 여벌의 옷 정도는 수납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실외기실, 그리고 그 옆으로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색감이 이쁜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서 느낌 괜찮은 안방 화장실, 고급짐이 느껴지는 그런 안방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이제 다용도실이 있는 작은 방. 다용도실이 있어도 크기가 꽤 괜찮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에는 세탁기 건조기 놓고 남은 공간에 짐들도 보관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옆으로 작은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역시 이 방도 크기가 괜찮게 나와서 이 방 네 개가 다 쓸모있는 크기로 되어 있는 그런 포룸이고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작은 방. 그러니까 작은 방 세 개가 작지 않은 제대로 된 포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처럼 아주 깔끔하고 샤워 부스 되어 있고 크기도 괜찮은 그런 거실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 디자인도 괜찮고 신발장이 아주 크기가 좋아서 신발 많은 여성분들이라 하더라도 괜찮아 하실 만한 그런 크기로 되어 있어요. 칠 호선 연장 개통이라는 호재거리가 있고 생활권 너무 좋아서 살기 좋은 민락동 신축빌라입니다. 의정부 다른 지역의 쓰리룸보다 가격이 좋아서 분양가가 너무 착하고요. 고급지면서 이쁜 인테리어에 방 네 개의 크기도 다 괜찮은 포룸 신축, 신축 빌라예요. 전혀 막힘없는 정남향이라 채광과 조망이 너무 훌륭하고 십일 층 건물의 십 층 위치라 층수도 완전 로얄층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집 외에도 가능동 쪽에 포룸 신축빌라가 두 개 정도 더 있고 호원동이나 의정부동엔 복층 신축빌라가 몇 곳 있어서 비교해서 보시기 좋으니 위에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내 집 마련할 땐 하하아빠티비.